게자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로 보는 별자리 운세 채널 하바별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게자리 여러분들의 이천십구 년 이월 한 달 동안의 전체 운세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 게자리 여러분들 이번 한 달 동안에는 어, 제가 황소자리 분들께도 이 말씀을 드렸는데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시고 그리고 뭔가 판단이나 결정을 내리시기에 앞서서 꼼꼼하게 살펴보시는 한 달이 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번 한 달 게자리 여러분들의 메인 테마 카드는 아, 마법사 카드 뒷면입니다. 마법사는 뭐든지 해낼 수 있는 다재다능한 능력이 있는 사람이죠. 그런데 이게 뒷면으로 나왔을 때는 내가 무언가를 결정하고 그거를 실행하기에 앞서서 반드시 한 번 더 되돌아봐야 하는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무언가 빠뜨린 것이 있을 수도 있고요. 혹은 이 상황이 내 힘으로 뚫고 나가기에 다소 힘든 상황이 될 수 있음을 이야기를 합니다. 어, 우선 먼저 여러분들에게 어떤 소식이 올 것 같아요. 게자리 여러분들이 무언가 소식을 받으시게 될 텐데 이 소식이라는 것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게 될 거예요. 아, 이게 나한테 어쩌면 좋은 기회인 거 아닐까? 혹은 어, 내 마음에 있었던 지난 어떤 추억이나 감정 같은 것들을 막 흔들어 놓는 소식이 될 수도 있겠고요. 다른 한편으로는 이게 나에게 기회인지 아닌지, 약인지 독인지, 어, 생각만 많아지고, 어, 제대로 판단을 내리기가 어려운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여기 돋보기 카드와 함께 나왔기 때문에 무언가 받는 소식과 관련해서 이번 한 달 꼼꼼히 살펴보시는 한 달이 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내 마음에 무언가 열정에 불을 붙이는 소식이 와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이 상황에서 이거를 해도 되는지 아닌지, 이것이 내 능력 아닌지 밖인지, 이것이 나한테 좋은 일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지금 여러분들에게는, 어, 꼼꼼히 어, 살펴봐야 하는 그런 시간이에요. 여러분들의 판단력 자체가, 어, 흐려져 있는 시간일 수도 있어요. 이 연락을 해온 사람이 혹은 상황이 여러분들에게, 어, 연락을 해오면서도 당장 마음을 열지 않거나 이 상황에 대해서, 어, 상당히 냉정한 태도를 취할 수 있어요. 연락은 연락이고 잘 되는 건 잘 되는 거고 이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지금 특히 게자리 여러분들 물사인이셔서 그런지 이번 한 달 특히 감정적인 일과 관련해서, 어, 많이 소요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컵, 컵, 컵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도 대화와 관련한 카드, 솔직해질 것을 의미하는 카드 등등이 있기 때문에 이번 한 달 어떤 물질적인 문제보다도, 어, 새롭게 들어오는 연락과 관련해서 어떤 제안이나 연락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의 감정을 잘 케어하셔야 하는, 어, 그런 한 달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주변의 영향력 살펴볼게요. 주변의 영향력, 그쵸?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어, 소드 여왕이 이렇게 등을 돌리고 있죠? 뭔가 솔직하지 못할 거예요. 주변에서 여러분들에게 연락을 해온, 무언가 제안을 해오거나 연락을 해온 이 상대방이 여러분들에게 속내를 다 드러내 보이지 않을 거예요. 대화를 하면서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간을 보려고 할 수도 있고요.
혹은 이 사람의 상황이 지금 솔직해지기에는 무언가 어, 어려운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의 이 상대방이 여러분들의 직장 상사이건 사업 파트너이건 애인이건 가족이건 무언가 지금 일이 그렇게 순탄하게 잘 돌아가지 않는다고 느낄 거예요. 아, 이제는 그만 묶여있는 상태에서 벗어나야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연락을 하면서도 아직은 묶여있는 상황이고 일이 그렇게 잘 진행이 되지 않는다고 느끼기 때문에 어, 연락을 하면서도 이것이 상당히 뭐랄까 어, 피상적인 연락이 될 수 있어요. 우리가 서로 안부를 묻고 대화를 하고 혹은 어떤 비즈니스나 플랜에 대해서 대화를 하지만 이것이 아주 깊이 있는 무언가라기보다는 서로의 의중을 알아보기 위한 그런 대화가 될 수도 있고요. 어, 아니면 음, 그렇죠. 의중을 알아보기 위한 대화가 될 수도 있겠고, 어, 어쩌면 내가 말하지 않아도 알아주기를 바라는 어떤 어려움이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상호작용이나 감정, 대인관계의 영역으로 넘어가 보면 음, 괜찮아요. 지금 이렇게 서로 어려운 상황에서 만났고 특히 상대방 쪽에서 무언가 솔직해지지 못하는 태도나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겠지만 우리는 점차적으로 서로에게 솔직해지게 될 거예요. 아, 부케 카드와 차일드 카드가 같이 나왔죠. 우리 서로에게 무언가 감정을 표현하거나 마음을 표현하는 어떤 선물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선물을 할 수도 있고 혹은 여러분이 상대방에게 무언가 성의 표시나 마음 표시를 하는 일이 있을 수도 있겠죠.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특히 서로에게 이렇게 솔직하지 못하고 이렇게 정체되어 있었던 일이 있었다면 그러한 일들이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될 거예요. 음, 어떤 새로운 제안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올 수도 있겠고요. 새로운 특히 대인관계와 관련해서 뭐 연애라든지 이런 것들 우리 잘 만나보지 않을래 하는 어떤 그런 설레이는 제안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연애운은 아니지만 연애가 아니라는 법은 없으니까요. 여러분들에게 뭔가 새롭게 시작해보고자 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을 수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솔직하지 못한 상황에서 점차적으로 솔직해지게 될 거고 우리가 서로 원하는 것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처음에는 조금 어렵겠지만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게 맞는지 아닌지 헷갈리시겠지만 이런 것들과 관련해서 점차적으로 상황이 좋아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감정적인 문제에 있어서 특히 엉킨 매듭이 있는 경우라면 이런 것들을 어, 월 후반으로 가면서 점차적으로 풀어내게 되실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실 것 같아요. 어려워요. 했던 일 또 해야 될 수도 있고 앞인지 뒤인지 판단하기 어렵고 마찬가지죠. 여기 이렇게 두 장의 카드가 게자리 여러분들이 어, 지금 어, 현명한 판단을 하기 어려운 상황적인 조건에 놓여 있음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뭔가 조언이나 어드바이스를 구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어, 주변에서 어드바이스를 구하시는 것도 어, 좋은 일이 된 것 같아요. 좋은 일 정도가 아니라 사실 꼭, 꼭 필요한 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나침반이 되어줄 만한 어떤 사람이 필요할 수 있어요. 역시 마찬가지로 과거에 있었던 어떤 일들과 관련해서 어, 다시 들어오는 소식, 여러분들의 마음을 과거에 메어놓을 수 있는 어떤 일 때문에 다시 이렇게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하면서 풀리지 않은 문제로 인해서 헤매실 수가 있는 한 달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과거에 있었던 일, 그죠? 내가 한때 이렇게 열렬한 마음을 가졌었던 일, 이거는 여러분들의 프로젝트일 수도 있고 애인일 수도 있고 뭐 등등등 되겠지만, 이런 것과 관련해서 우리가 매듭을 다시 풀어야만 하는 어, 그런 일이 있는 한 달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음, 조금 혼란스러운 한 달이 되실 수 있어요. 하지만 그만큼 여러분들이 이 한 달을 넘기시면서 어, 방향을 마침내 잡아가시는 그런 한 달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솔직할 수 없어서 어, 정체되어 있었던 관계라면 이런 것들이 대화를 통해서 조금이나마 풀려나가는 한 달이 될 수도 있겠고요. 과거에 있었던 일과 관련해서 그것이 돌아오면서 그렇죠. 소식을 주고받을 수 있는 어, 서로에게 소식을 주고받으면서 우리는 내가 무엇을 옳다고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기탄 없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정말 직설적이지만 그만큼 솔직한 대화를 나누실 수도 있는 한 달이 되실 거예요. 게자리 분들은 특히 참, 저는 늘 물자리 분들을 만나보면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아, 참 절반만 말해주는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 어, 조금 더 솔직하게 상대방과 대화를 하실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셔야겠습니다. 자, 이제 어드바이스 카드, 어, 전체 어드바이스 카드 한 장과 금전운 어드바이스 카드를 한 장씩 각각 뽑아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이천십구 년 이월 한 달 동안에 <clears throat> 게자리 여러분들을 위한 조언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천궁도 사하우스 게자리 여러분들을 위한 어드바이스 카드. 네. 오, Sadness and Isolation 카드가 나왔어요. 이거는 슬픔을 느끼는 카드죠. 하지만 이 슬픔, 이렇게 외롭고 상처받고 고독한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이렇게 피어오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시 피어오를 수 있기 위해서는 우리가 혼자서 슬퍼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를 해요. 바닥에 나온 카드는 Change Your Focus 카드네요. 컵 오 번 카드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떤 상실감이나 슬픔이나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번 한 달 과거로부터 돌아오는 어떤 것, 혹은 내가 잃어버렸던 어떤 것으로부터 네, 많은 분들이 소식을 받으실 것 같아요. 이거는 어쩌면 지금 현재 진행형인 일일 수도 있겠네요. 여러분들은 이 과정에서 어, 어떤 슬픔이나 상실감을 느끼시는 일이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내가 삶을 신뢰하는 만큼 이 과정을 통해서 내가 다시 다른 것을 얻으리라는 이런 신뢰를 테스트 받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신뢰의 크기만큼 여러분들은 더 빠른 속도로, 어, 여러분들의 삶의 활력을 회복을 하실 수가 있으시게 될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다소 마음이 혼란스러우신 한 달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주변에 어떤 도움을 청하시는 일 저는 권유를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대화의 장이 마련이 된다면 우리 조금 더 솔직해지는 일이 필요할 것 같아요. 금전운 어드바이스는 Donation, Tithing and Charitable Work가 되겠습니다. 음, 보이세요? 여기 영문 부분 제가 이제 같이 읽고 해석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사람이나 조직에게 기쁘게 무언가를 주세요. 어, 근데 이 조직이나 사람이 여러분들을 지지해주는 대상이거나 여러분들에게 영감을 주는 대상일 거예요. 나를 기쁘게 하는 무언가에게 나도 기쁘게 무언가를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알게 될 겁니다. 어, 여러분들이 베풀었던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어, 더욱 다양하고 많은 형태로 기적처럼 되돌아오게 된다는 것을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시간, 돈, 물질 이런 자원들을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어, 더 많은 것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네, 그렇습니다. 음, 무언가를 어, 잃어버렸던 것이 돌아오는 경험을 하실 수도 있겠고요. 무언가가 정체되면서 지금 내가 이것을 계속하는 것이 맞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어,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이것이 금전적인 문제라면 여러분 지금 당장 너무 인색하게 굴기보다는 어, 주변에 베푸시는 자세를 가지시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오히려 금전적인 운을 어, 올려주는 그런 팁이 될 수가 있겠고요.
음, 다소 조금 특히 감정적으로 혼란스러울 수 있는 한 달이 예상되기 때문에, 네, 그렇죠. 어, Sever vows of poverty. 어, 가난의 죄악을 잘라버리세요 <laughs> 라고 말하는 카드죠. 여기 메시지 역시 마찬가지로 한 장 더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인색해지지 말라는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 카드예요. Dear one, 여러분, 어, 여러분들이 어, 너무 고통받거나 희생해야 할 이유는 아무것도 없어요. 어, 여러분들이 자기 자신을 어, 부정하는 일을 의식적으로 해왔든 무의식적으로 해왔든 이런 것들을 이제 그만두세요. 여러분들이 자기 부정을 그만둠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해왔던 어떤 부정적인 에너지로 인한 일들이 이제 어, 다시, 다시금 없었던 것이 되고, 어, 이것이 여러분들의 삶의 방향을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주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 어떡해요. 게자리 여러분들, 음, 완전히 나쁜 운세는 아니지만 조금의 어려움을 피할 수는 없는 그런 한 달이 되실 것 같아요. 나도 혼란스럽고 나, 나 좋다고 나랑 같이 무언가를 해보자고 오는 사람도 자기 자신이 솔직하지 못하고 우리 여러 가지로 좀, 어, 혼란스러운 한 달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가 대화를 통해서 여러분 다시 새로운 시작을, 더 좋은 시작을, 이 부케처럼 이렇게 풍요로운 시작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잊지 않으신다면 이번 한 달, 어, 잘 풀어나가실 수 있으실 거라 믿어요. 저는 그러면 여기서 게자리 여러분들 전체 운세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 가지고 게자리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게자리 여러분들 이월달 잘 보내시고요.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댓글 잊지 마시고 하바별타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러면은 다음에 만나요.